자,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스터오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에 스페이스저글러에 이은 자, 일본판 타임게이져, 자, 오리진폼 디알루가가 나오는 타임게이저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제가 좀 그 스페이스 저글러에서 조금 이제 좀 아쉽게도 제가 원하던 주애가 나오진 않았거든요. 자, 타임게이저에서는 제가 가장 원하고 제가 가장 원하는 카드는 바로 이 그 디알루가의 특별 일러스트 카드입니다. 디알루가의 특별 일러스트 카드 아니면은 뭐 울트라 레어 카드도 괜찮고요. 아무튼 오늘도 삼십 팩, 일본판 타임게이져 삼십 팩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팩부터. 자, 보통 일본판은 보면 이렇게 처음 이렇게 까는 거에 브이스타나 이제 V카드가 나오더라고요. 자, 이번에도 과연 그렇게 될지 한번 볼까요? 자, 과연? 네, 아예 안 나왔네요. <laughs> 자, 이어서 자, 두 개 도스인가요? 두 개 도스. 그리고 자, 블레이범, 아, 블레이범이 아니고, 자, 그리고 아, 레지 스틸인가요? 얘가 레지 스틸. 레지 스틸. 그리고 아, 자, 타임게이저는 제발. 오? 뭐가 떴는데? 아닌가? 자, 과연? 아, 아니네요. 자, 히스이 블레이범 레어 카드입니다. 히스이 블레이범 레어 카드. 자, 아, 이게 페더볼. 히스이 페더볼이거든요. 자, 페더볼. 그리고 뒤에 뭐가 나왔어요. 아까 봤거든요. 자, 와, 괴력몬 V카드. 와, 괴력몬. 아, 괴력몬 특일도 나왔으면 좋겠다. 괴력몬 특일도 되게 이쁘게 나왔거든요. 아, V카드도 뭔가 다이나믹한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자, 어, 히스이 가디. 가디. 어, 하나 더 나왔다, 바로. 자, 삼, 이, 일. 어, 얘가 렌트라 V카드. 아, 렌트라 V카드는 뒤에 이 건물들인가요? 건물들 이렇게 딱 비치면서 뭔가 어, 특별 일러스트 느낌이 나는 그런 일반 V카드입니다. 자, 두 카드, V카드 나왔고요. 자, 이어서 자, 디알루가는 그래도 V나 V스타 한 장이 나왔으면 좋겠다. 자, 히스이 워글. 그리고 아, 찬석 레어 카드입니다. 찬석 트레이너 레어 카드. 자, 히스이 그 얘가 무슨 단이었지? 은하단이었나? 은하단의 두목.
자, 그리고 아, 얘가 무슨 여우, 무슨 여우였지? 아무튼 꽝이었고요. 자, 왕자리, 그리고 부케인, 그리고 아, 이게 뭐 그 저희 우리 그 캠핑 갈 때, 캠핑 갈 때 뒤에 이제 막 실어가지고 끌고 다니는 그거 같이 생겼네요. 자, 과연? 네, 어, 리피아. 리피아도 어, 뒤에 뭔가 히스이지방 느낌이 나는 그런 일러스트네요. 자, 리피아 카드. 자, 아까 또 나왔네요. 그리고 네, 아직 나오진 않아요. 썬더라이? 아, 썬더라이가 아니라 아무튼 번개 강아지. 아, 지금 타임게이져 아직 뭐 와, 할 만한 게 아직 안 나왔거든요. 지금 나올지? 오? 뭐지? V카드, V카드겠죠? 네, V카드인데 이 색깔이면은 디알루가, 디아루가. 자, 디아루가 카드인지? 아, 아니네요. 아, 신비록 V카드. 어, 신비록 V카드. 신비록도 괜찮게 나왔네요. 자, 지금 V카드만 세 장째. 자, V, V카드 이제 한 장 정도만 더 나올 텐데, 아, 디알루가가 꼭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어? 어, 뭐지? 뭔가 반짝이었는데? 슈퍼레어. 슈퍼레어 트레이너. 자, 이어서 슈퍼레어 트레이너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왠지 찬석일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자, 빠르게 어떤 슈퍼레어 카드가 나왔는지. 아, 슈퍼레어 카드. 자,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아, 찬석 슈퍼레어 카드. 역시나 찬석이 나왔습니다. 아, 타임게이저에서 찬석이 나왔으니까, 아, 스페이스 저글러에서 주혜가 나왔으면 딱이었을 텐데, 그래도 자, 히스이 지방의 은하단 두목 찬석이 나왔습니다. 자, 자, 두 박스, 그 타임게이저와 스페이스저글러 두 박스 모두 아쉽게도 트레이너 카드로만 일단 나왔고요. 어, 역시 V카드는 마지막 디알루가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디아루가 한 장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기쁘네요.
자, 슈퍼 레어 나왔으니까 어, 히스이 윈디죠? 히스이 윈디. 자, 검정색의 윈디 포켓몬. 자, 슈퍼 레어 나왔으니까 좀 빠르게 까겠습니다. 아, 그리고 히스이, 히스이 폼 드레디어, 드레디어의 레어 카드. 자, 아직 V스타 카드가 한 장도 안 나왔네요. 생각해보니까 V스타 카드가 자, 어떤 카드로 나올지. 자, 어, 페더볼, 페더볼이 하나 더 나왔고, 음, 네, 이거는 일단 꽝인 것 같죠? 그리고 어, 이번에가 뭐가 뜬 것 같아요. V스타 카드 같아요. 자, V스타 카드일지. 아, V스타 카드. 자, V스타 카드인데 풀타입, 풀타입인 것 같은데, 그지? 풀타입이면 드레디어, 드레디어죠? 자, 드레디어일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역시나 히스이 드레디어 V스타 카드. 네, 그러면 히스이 디알루가가 그래도 꼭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히스이 펄기아 V, V, V랑 V스타 카드 그때 나왔기 때문에 이번 타임게이저 팩에도 히스이, 아, 오리진 폼, 그, 아, 유체, 아, 유체가 슈퍼 레어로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유체 슈퍼 레어가 되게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뭐, 찬석도 뭐 사실 나쁘진 않습니다. 찬석도 뭐 나름 이제 저에게 있어서 스토리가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 하나 더 뜬 것 같은데. 자, V스타일지. 자, 네, V스타가 맞고요. 자, V스타. 그러면 다행히 디아루가, 어, 역시 디아루가 V스타 카드. 다행히 V스타는 디알루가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아, 지금 그러면은 잠깐만, 몇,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열한 팩이 남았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다 나왔네? 그럼 이 팩에는 <laughs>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물론 이제 레어 카드 나오겠지만 그런 의미에서 그냥 빠르게 싹 펼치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안 나올 거거든요. 지금 나머지 열한 팩은, 아, 이제 열 팩이네요. 자, 오, 뭐야? 아, 깜짝이야. 네, 두 개 도스 레어 카드, 그리고 유체의 활력. 네, 어, 크레세리아, 크레세리아의 레어 카드도 나오네요. 그리고 히스이 윈디.
네, 역시나 지금 남은, 남은 팩들은 이렇게 안 나올 거거든요. 응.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다. 어? 뭐야, 나왔네? 잠깐만. 그러면 한 장 앞으로 메가 왕자리, 그리고 히스이 가디. 자, 한 장이 더 있거든요. 자, 삼, 이, 일. 오! 지라치 V카드. 오, V카드가 그럼 다섯 장이나 나왔네? 보면 지금 총 여덟 장 나온 거거든요. 어, 한 박스에 이렇게 여덟 장 나오기 쉽지 않은데, 어, 그래도 V카드가 꽤나 나왔네요. 어, 이브이가, 이브이가 그 스페이스 저글러에서도 나오고 타임게이저에서도 동일하게 나오네요. 자, 이렇게 진짜 여덟 장 나왔으니까 사실 진짜 이제 나머지 세 팩, 네 팩은 절대 안 나올 겁니다. 절대 안 나올 건데 저는 그래도 기, 기대 중입니다. 왜냐면 포켓몬이 언제나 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자, 자포코일 레어카드. 어, 자포코일도 되게 뭔가 일러스트가 입체적으로 잘 나왔어요. 자, 이제 두 팩 남은 상황이고, 역시나 오, 히스이 블레이범, 히스이 블레이범, 그리고 페더볼. 자, 마지막 한 팩입니다. 마지막 한 팩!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자, 마지막 한 팩은 그래도 리피아, 왕자리, 이브이, 그리고 발챙이, 그리고 아, 그리고 이게 레지 뭐였더라?
Nope.
레지 번개 타입, 레지 번개 타입의 마지막 카드가 되었네요. 자, 그럼 오늘 일본판 타임게이저에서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라치 V카드, 그리고 괴력몬 V카드, 그리고 렌트라 V카드, 신비록 V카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오리진폼 디아루가 V카드. 이렇게 V카드가 다섯 장이나 나왔거든요. 그러면 그 히스이 드레디어 V급 빼고는 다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V스타는 그래도 드레디어 V스타가 나왔고요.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히스이 디아루가 V스타 카드도 나와줬습니다. 히스이 디아루가 V스타. 그리고 자, 이거는 그냥 비교차 같이 보여드리는 건데, 아, 찬석, 찬석 레어 카드와 슈퍼 레어 카드 이렇게 두 장이 나와줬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이 그 히스이지방 그 은하단, 은하단의 그 기지, 은하단의 본진, 그리고 여기 그 항상 그 빵, 떡 먹는데, 떡 먹는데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슈퍼 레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축복마을의 배경인 일러스트 같네요.
네, 이렇게 일본판 타임게이저를 한번 까봤는데요. 보통 제가 알기로 레어카드가 여섯 장 혹은 일곱 장 이렇게 다 나오, 나왔었는데 이번 팩 같은 경우는 그래도 레어카드가 여덟 카드나 나와줬어요. 물론 이제 제가 원했던 특별 일러스트 카드들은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를 했네요, 이번. 아무튼 이번 타임게이져 팩 카드깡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 타임게이저와 스페이스 저글러가 한글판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한글판은 제가 보기에는 어, 아마 오월, 오월이나 돼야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 되면 한글판도 많이 좀 사서 어, 제가 주의 슈퍼 레어 카드와 그리고 디아루가 특일 카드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